자, 세윤스카이 나름대로 열심히 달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과연 1372배를 맞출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거에 기대를 좀 걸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불치밤 켜지면서 골드십들 올라갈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탈출술 터지면서 이거 이러면 앵글링 스키밍 원본 버전으로 나옵니다, 이거. 자, 홍염기어 일단 터졌고요. 마루젠스키. 자, 앵글링 스키밍. 찡글링 나왔어요, 지금. 자, 남은 거리 600m. 세윤스카이 점점 격차를 벌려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승리는 나에게 있다. 승리를 넘겨줄 순 없다. 라고 외치는 듯한 세윤스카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의 격차 상당히 멀리 펼쳐져 있고요. 자, 그리고 남은 2, 3위 싸움, 2, 3위 싸움이 주목됩니다. 마루젠스키와 사일런스 스즈카, 사일런스 스즈카 아직까지 힘을 좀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윤스카이 당당하게 1착으로 골이 납니다. 1372회 1372배 세윤스카이.